공짜로 제미나이 프로를 4개월 동안 사용할 수 있는 꿀팁 공개합니다. 초대 가수의 노래를 준비했는데 같이 들어보시죠.
네, 안녕하세요. 기계왕 곽두팔입니다. 방금 보신 영상도 제가 공짜로 만들었거든요. 지금 뭐 AI 시장 트렌드가 심상치 않습니다. 그러니까 구글의 제미나이 프로가 굉장히 야심차게 나왔지만 한국 시장에서 은근히 사랑을 못 받는 느낌을 받고 있는데, 이게 제 썰이 아니고 실제로 뉴스 기사가 나왔더라고요. 바로 이런 식으로 말입니다. 챗GPT한테 밀린 구글이라고 나와 있잖아요. 실제로 밀린 게 맞다고 해요. 최근에 기사지 않습니까? 데이터를 보시면은 구글 제미나이랑 챗GPT의 사용자 숫자가 비교가 안 돼요. 그냥 챗GPT가 너무너무 많기 때문에 지금 제미나이가 굉장히 약이 오른 느낌입니다. 그래서 최근에 구글에서 AI 프로그램들을 막 공짜로 뿌리고 있다. 미리 영상으로 업로드 해드린 적이 있지 않습니까? 거기에서 구글에서 뭐 영상도 생성하는 AI, 사진 생성하는 AI, 그리고 노래 생성하는 AI까지 지금 구글이 막 공짜로 뿌리고 있는 상황에서 지금 제미나이까지 무료로 뿌리겠다라고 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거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 건데요. 아쉽게도 한 사람은 돈을 내야 될 것 같아요. 저희 경우에는 지금 돈을 내고 요 제미나이 프로를 쓰고 있거든요. 저는 요렇게 구글 제미나이 프로를 쓰고 있습니다. 요거 지금 제가 한 달에 29,000원인가 낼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돈을 내고 쓰고 있는데 어느 순간 이 상단에 친구 초대라는 게 보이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구글 제미나이를 지금 쓰고 있는 유저가 있다라고 하면은 요 친구 초대를 찾아보실 수 있을 거고요. 요 클릭하시면요, 요런 식으로 친구에게 제미나이 프로 4개월 할인 혜택 보내기라고 뜹니다. 그리고 여기 고유한 링크가 보이고요. 요 링크를 통해 가지고 구매를 하면은 구매자한테 4개월에 제미나이 프로 무료 사용할 수 있는 기회를 준다고 합니다. 사실 조금 황당하죠. 저는 돈을 내고 쓰는데 뭐 성실하게 돈을 내고 썼죠. 그런데 누군가한테 이렇게 4개월이나 공짜로 쓸 수 있는 기회를 준다는 게 조금 황당하긴 한데, 이게 잘 구현되는지 지금 한번 테스트를 해보려고 합니다. 여기서 링크 복사 누르시고요. 그리고 이렇게 구글에서 새로운 아이디를 하나 파봤습니다.
참고로 IP가 동일한 PC에서는 삭제될 수 있습니다. 실질적인 친구한테 초대해서 IP 충돌 등의 문제가 없는 공식적인 방식으로 하셔야 합니다.
그래서 요 아이디는 구글 제미나이를 제가 가입한 아이디고요. 요 아이디는 구글 제미나이 프로를 가입하지 않은 신규 아이디를 생성했다라는 것입니다. 여기서 바로 제미나이 들어와 보고요. 이렇게 들어와 보시면 상단에 프로가 아닌 업그레이드라고 나와 있고요. 클릭하고요. 그러면 이렇게 원래는 월 29,000원을 내세요 라고 나오잖아요. 이게 4개월이 공짜가 된다는 거고요. 이 상황에서 요 링크를 복사해 보겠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다시 해당 링크를 들어와 보고요. 여기 referral이라고 나와 있죠. 이건 추천이라는 의미일 거예요. 그 다음에 엔터를 쳐보겠습니다. 오, 그러면은 바뀌죠. 4개월간 빵원 특별 초대 혜택으로 생기고요. 오, 진짜로 되는지 하단에 혜택 받기를 눌러보겠습니다. 클릭하고요. 약관의 동의를 눌러주겠습니다. 야, 그러면은 구글 계정에 결제 수단 추가를 하네요. 그러면은 요게 4개월 동안 무료고 4개월이 지나는 순간 한 달에 29,000원씩 과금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거 쓰시는 분들은 4개월만 딱 쓴 다음에 해지를 해버리시면 공짜로 쓸 수 있는 기회를 얻을 수 있을 것이라 생각이 듭니다. 이 상황에서 저는 카카오로 추가를 해볼게요. 그럼 이런 식으로 카카오 계정으로 연결을 하고 내 핸드폰으로 결제 연동을 할 수가 있습니다. 비용은 전혀 나가지 않고요. 이 상황에서 이름을 뭐 아무거나 집어넣고요. 저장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이런 식으로 뜨네요.
청구 예정 요금 나오고요. 시작일이 2025년 11월 13일이 뜹니다. 지금 날짜가 7월 13일이기 때문에 4개월 동안 공짜고 그 다음부터 29,000원이 과금된다라는 것이죠. 이 상황에서 이 정기결제 클릭을 해보겠습니다. 클릭하고요. 그러면 정기결제 신청했습니다. 뜨죠? 그러면 제미나이 프로를 이제 쓸 수 있네요. 공짜로 4개월 동안. 자, 프로로 이동을 해보겠습니다.
반드시 실제 친구한테 링크를 보내서 결제를 하셔야 합니다. 저처럼 동일한 PC에서 해당 작업을 수행하시면 계정이 정지 혹은 삭제되는 페널티를 받습니다. 구글은 우회가 통하지 않습니다. 빡센 회사입니다.
그러면 아까 다르죠? 요 프로가 생겼고요. 지금 공짜로 쓰고 있는 거고요. 하단에 요 동영상 보이시죠? 클릭해보면은 보이세요? Veo3로 모델 생성. 이것도 한 10개 정도 썼던 것 같은데 이것도 가능하네요. Veo3 모델에 대한 제한된 접근 권한도 가지게 되고요. 그리고 제가 좋아했던 딥 리서치 기능 당연히 가능하고요. 그리고 다양한 문서나 앱까지 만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테스트 하나 해볼까요? 동영상 클릭하고요. 그리고 상단에 요 제미나이 2.5 프로 모델도 쓸 수 있습니다. 클릭하고 동영상 클릭하고요. 동영상을 뭘 만들어 볼까요? 여러분들이 상상하는 웬만한 게 굉장히 퀄리티 높게 구현이 됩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 드리려는 거 그걸로 한번 해볼게요. 이런 식으로 프롬프트 한번 줘보겠습니다. 구글의 CEO 같이 보이는 외국인이 멋진 컨퍼런스 무대에서 화려한 스포트라이트를 받으면서 한국어로 말을 하고 있어. 한국어 대사는 다음과 같아. 공짜로 제미나이 프로를 4개월 동안 사용할 수 있는 비밀을 알려드립니다. 이렇게 한번 해볼게요. 하나 더 넣어볼까요? 그리고 대사의 끝 부분에는 멋진 폭죽이 터지는 모습도 추가해줘. 이렇게 좀 복잡한 명령어를 주고요. 하단에 요 비행기 버튼 눌러보겠습니다. 클릭하고요. 그러면은 영상이 만들어질 겁니다. 결론적으로 상당히 매력적이긴 한 것 같아요. 한 사람이 제미나이 프로를 구독한 다음에 뭐 돈을 내야겠죠. 어쩔 수 없이. 그리고 친구 3명까지 가능해요. 이 정책을 잠깐 보여드릴 건데요. 방금 제가 친구에게 제미나이 프로 4개월 할인 혜택 하나를 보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초대 3개 중 1개 수락됨이라고 나와 있죠? 그러면 총 2개까지 가능하다는 거고요. 요 링크는 제가 복사해서 고정 댓글에 남겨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공짜로 한번 사용을 해보세요. 제가 지금 하나를 썼기 때문에 2명까지 가능하겠죠? 그래서 뭐 필요하신 분들은 4개월 동안 구글 AI 프로 사용해보시기 바라고요. 2개까지만 가능할 겁니다. 그래서 이 코드가 사용이 되지 않는다면은 다른 두 분이 먼저 사용을 하신 거겠죠. 이건 어쨌든 제가 고정 댓글에 남겨드릴 거고요. 약관을 한번 살펴볼까요? 클릭하고요. 이 내용은 그거예요. 저같이 순수하게 구글 AI 프로를 구독한 사람이 있다면 그 사람한테 친구한테 추천을 할 수가 있다. 무려 4개월 동안 구글 AI 프로 멤버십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는 기회를 선물할 수 있다는 거고요. 처음 3명의 가입자에게만 이 혜택이 제공된다라는 것을 해석을 해보면 기존의 AI 프로를 구독하지 않았던 관심이 없던 사람들한테만 가능하다라고 해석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기존에 구글 제미나이를 전혀 사용하지 않으셨던 분들이 있으시면 한번 이 초대 코드를 통해서 무료로 사용을 해보셨으면 좋을 것 같고요. 친구들끼리 사용할 때 적합하겠죠. 친구들 4명이서 돈을 모아서 한 명이 먼저 결제를 하고 그 한 명이 나머지 3명한테 초대 코드를 뿌려줌으로써 29,000원에 4분의 1 가격으로 구글 AI 프로를 사용할 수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고요. 구글이 그만큼 급박한 것 같아요. 챗GPT한테 굉장히 밀리다 보니까 이 친구들이 막 뿌리고 있다라고 저는 느껴지거든요. 그리고 솔직히 제가 말씀을 드리면 요새 제가 제미나이를 많이 쓰고 있는데 곧 영상을 올려드릴 거예요. 요 gem 탐색이 있거든요. 클릭해보고요. 이런 식으로 내 gem을 만들어놨죠. 그래서 블로그 홈판 관련 글, 쇼핑 커넥트 글, 그냥 블로그 글, 이런 식으로 다양하게 나만의 틀을 만들어서 활용을 하고 있는데 굉장히 만족도가 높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어떻게 활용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영상을 보여드릴 거고요. 저는 이거 통해서 지금 블로그 협찬도 받고 있고 여러 가지 이점을 받고 있습니다. 그 부분은 뭐 부정할 수 없는 사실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자, 이제 Veo3가 잘 돌아가나 영상 생성을 테스트 해봤는데 잘 마무리됐고요. 좀 보여드리면
공짜로 제미나이 프로를 4개월 동안 사용할 수 있는 비밀을 알려드립니다.
놀랬어요. Veo3는 쓸 때마다 굉장히 놀라는 게 기존에 저희가 영상 프로그램 굉장히 많이 써봤잖아요. 그거랑 차원이 많이 다른 느낌이에요. 이게 사실 실제인지 가짜인지 모를 정도로 굉장히 정교하고요. 뭐 다른 영상들도
솔직히 저희 챗 GPT한테 개발렸습니다. 너무 분해서 잠이 안 와요.
이런 거, 제가 맥락을 알려주면은 그 맥락을 해석해서 추가적인 이제 영상도 가미를 해주는데요. 무슨 말씀이냐면 제가 명령을 준 거는 솔직히 저희 챗GPT한테 개발렸습니다. 너무 분해서 잠이 안 와요 라고 했는데 이 마지막에 관객들의 웃는 소리가 들리잖아요. 그만큼 이 대사 자체가 좀 재미있는 요소를 포함하고 있구나 라고 인공지능이 해석을 해서 영상의 마지막에 그렇게 웃는 모습까지 넣어주는 걸 보고 굉장히 소름이 돋았습니다. 그래서 제가 판단을 했을 때는 지금 제미나이 프로가 좋다고 봐요. 챗GPT를 쓰시는 분들도 굉장히 그만의 이점이 있겠지만 제미나이도 한 번쯤 써볼만 하다라는 거고, 이거는 별도 광고도 아니고 그냥 제가 느낀 솔직한 감정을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어쨌든 제가 친구 초대 링크 좀 보내드렸으니까 그거 2명 정도 무료로 쓰실 수 있을 거예요. 그 고정 댓글에 있는 거 잘 활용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상 마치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기계왕 곽두팔이었습니다. 많이 못 드려서 죄송합니다. 능력이 안 돼가지고 앞으로 더 많이 드릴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도록 노력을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